유랭 7935. 진도 살짝 보자면, 오, 뭐야, 이게 풍량 다 깨셨네. 이 정도 유랭에
구독자 2만 명 축하드립니다.
저거 뭐라고 읽어야 해요? 아이원트님. <laughs> 아, 아이원트님 2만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2만명 기념으로 또 2만원을 이렇게, 뭔가 다 읽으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, 아이원트 모시기님 <laughs> 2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순간 저거 보고 뇌정지 와가지고. 아, 닉네임 멋지시네. 아, 닉네임 멋집니다. <laughs> 닉네임 멋지죠? 자, 맞아봅시다. 이 정도 유령에 이게 탑을 깰 줄은 몰랐는데, 깨셨네. 오. 아, 정배그를 아직 안 깨셨어요. 이거 정배그 나오자마자 새벽 12시에 깨는 거 국룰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신레전드 만취 제철소 하고 계시네요. 브레전드 159개, 삼성 몇 개랑 4성만 남겨둔 것 같아요. 7900개 이 정도면은 빠르신 편 아닌가? 자, 올슈레 뭔가 레레가 있을 것 같은 느낌스. 자, 올슈레 3페이지겠죠? 유랭 7900 정도 되면. 아니면 2페이지 끝 걸치거나 3페이지. 아, 2페이지. 오, 정규가 꽤 잘 뽑으셨는데, 정규? 다군의 회롱마 있죠? 갤거리 후밖에 없으시네. 드엠도 딱 하나밖에 없는데 고룡밖에 없고, 울소도 두 마리인데 양도리에 악사면은 굉장히 좋죠. 뭐야, 더 있구나. 네 마리구나. <laughs> 아, 얘네도 울소구나. 아, 혀잘참이랑 엄지동자도 있구나. 노안 이슈. 예. <laughs> 가츠가 하나밖에 없으신데 그것도 크로노스. 자, 다음 페이지에 브라가 있겠죠? 과연? 오, 백탄양의 흑이즈. 이분도 딱 울실의 개수에 걸맞은 울레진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딱 평균? 평타? 이제 우리 블랙아이즈 늑슬리랑 유사 가네샤, 유사 크로노스, 유사 미타마. 맞네. 네, 아무튼 울레진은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신청을 풀티 한 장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이분이 처음으로 공약을 내셨습니다. 공약을. 풀티에서 나온 캐릭터를 50레벨 찍는다고 하셨거든요. 중복 나오면은 그거 50 찍는다는 뜻이겠죠? 그래도 이왕이면 뉴 갓캐 뽑는 게 좋으니까. 지룡이나 페룡 나오면 어떡하냐고요? 대가리 박아야죠 뭐 제가. <laughs> 50렙 제가 손수 찍어 드릴 거거든요. 좋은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는 나와야 한다. 아직 한 페이지도 안 되셨는데. 가츠 뭐 디테나 가네샤, 하데스, 그리폰도 좋고, 브라면 더 좋고. 오, 스파크인데? 과연? 제 기억상으로 제가 저번 주에 진행할 때도 얘를 한번 뽑았던 것 같은데, 뉴긴 한데, 바머스 50? 네, 찍겠습니다. 공약 거셨다 하시니까 눈물을 흘리며. 이제는 중수절단기야? 근데 오른손이 굉장히 큰 죄를 짓는 것 같은데.
예, 이렇게 공약대로 플티에 쌓아온 보르본 50 찍어드렸고요. 1400만 날아갔어요. 이 정도 유랭 때 1400만 모으기 쉽지 않을 텐데 이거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유랭 7300이시고 진도 봅시다. 아, 지도 꽉 차있는 거 뭔가요 이거. 아, 너무 불편한데요.
이번 계정에서 브락 뽑으면 10,000원 쏠게요.
아, I want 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이번 계정에서 브락 뽑으면 10,000원이요. 아, 알겠습니다. 신뢰 여기 22장 진행하고 계시고 그레전드도 3, 4성만 남겨두고 있으신 것 같아요. 올실해 봅시다. 레레가 또 없을 것 같아. 오, 없다. <laughs> 3페이지? 이분은 왠지 3페이지 될 듯. 2페이지. 헤롱마 있으시고 바루스에다가 명예 흑브라. 자, 브라 봅시다. 오, 브라 적당한데? 2페이지에 2브라면은 딱 좋죠. 1페이지당 1브라 있는 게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. 크로노스도 있으시고 페이트에 세이버 못 뽑으셨고 흑슬리에다가 미타마까지. <laughs> 나름 2페이지에 있을 거는 다 있으십니다. 예, 아무튼 이분도 플티 한 장입니다. 플티 한 장이 난 세상에서 제일 부담돼요 진짜. 이제 왜냐면 다른 거는 여기서 안 나와도 이 다음 거에 뭐가 남아있다 그런 게 있는데 플티는 진짜 딱 한 장이잖아요. 딱 한 장. 여기서 뭐 안 뜨면 망하는 거예요 진짜. 기회가 없어요 기회가. 아, 이제 그냥 플티 절단기 되는 거예요. 유독 플티를 많이 절단하는 것 같은데 요즘 통조림이나 레티의 결과가 좋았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요즘 플티 결과가 좀 그래요. 뉴비의 절단기가 아니라 플티 절단기가 맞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플티 절단기 과연 어떻게 될까? 들어가자. 좋은 거 하나 주세요. 좋은 거 달라고 해서 좋은 거 달라니까 진짜 좋은 거를 줬는데 왜 중복이야 또. <laughs> 아니 좋은 거 준 거는 고마운데 좋은 거 new 달라고 할걸. 아, 헤롱마 중복 좋긴 해요. 뭐 나쁘진 않은데 2페이지잖아요 올슈레가. <laughs> 중복 중에 좋은 편에 속하긴 해요. 헤롱마 몇 렙이시죠? 아, 50렙이에요 심지어. 헤롱마 초본능이요? 소파동 같은 거 나올 수도. 15% 확률 소파동 같은 거 나오면 어떨까 싶은데, 아, 일단은 그렇습니다. 무려 방금 유랭 만 달성하신 따끈따끈한 풀티입니다. 따끈따끈한 풀티. 진도 봅시다. 이게랑 풍량탑이 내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구나. 7000대면 다 깨는 것 같아요. 신레전드 잠자는 숲속에 무언가 하고 계시고요. 구레전드는 올크린 166개. 삼성은 올크릿인 것 같고 4성만 남겨두신 것 같습니다. 지금. 지금 또 공약을 거셨는데 <laughs> 공약이 유행이 됐어. 좋은 거 뜨면은 제 판단하에 황달의 하나를 팔라고 하셨거든요. 황달의가 얼마나 있으신지. 아, 3개. 좋은 거 뜨면은 제 판단하에 하나 갈라고 하십니다. 일단 알겠습니다. 자, 실해봅시다. 오늘 다 레레 없으신가? 근데 왠지 이분은 있을 것 같아. 오, 있어 있어. 잔다르크 떴냐? 오! 아니 다 있어 무슨. 잠깐만.
잔다도 있고 바벨도 있고 리코도도 있고 나나오도 있고 만에 4개요. 아, 4개는 상상도 못했는데 유랭 만에. 좋습니다. 일단은 저 오른쪽 3마리 떨거지는 필요 없고 잔다라크만 있으면 되죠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울슈레 봅시다. 레레가 이 정도로 좋으면 울슈레가 살짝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유랭 만이니까 3페이지 되시겠죠? 3페이지 헤롱마 있고 뭐 양돌이 가츠도 졸업이죠 거의. 루시퍼가 없긴 한데 디테, 가네샤, 크로노스, 하데스 이 4마리 있으면 사실상 이제 거의 종결이라서. 자, 브란 다음 페이지. 선생님? 어? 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? 8브라요? 이게 채팅 민심 날아가고 있는데요 갑자기? <laughs> 이거는 안 뽑고 갈아도 될 것 같은데? 난 당연히 여기 이제 정규 이제 이쪽에 걸몬 있고 다음 페이지에 이제 브라 몇 개 있겠거니 했는데 3페이지 8브라요? 개쩌는데? 황수, 흑타마, 달타냥, 쌍슬리, 재수, 흑이즈, 포노. 좋은 거 되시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플티는 좋은 거 나와주면 기분이 좋기 때문에 전 여기서 그리폰 딱 뽑고 황다리 하나 갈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뉴 절대 못 뽑을 것 같긴 해요 지금. 갑시다. 나는 이걸 뭐라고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. 나는 이걸 뭐라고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.
이게 말이 되는 거야?
저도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가지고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. 예, 이거는 뭐 바로 쓸게요. 황달에 갈라하시니까 하나 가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뭘까 참. 3페이지 9브라가 되셨습니다. 하나 더 갈아요? 아, 오케이. <laughs> 하나 더. 이 정도면 이거 해도 <laughs> 이득 같은데.